안녕하세요. 중하위권 전문 SD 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2022학년도 한성대 전형 계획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성대는 이 교과를 이렇게 쪼개놨어요. 교과 1과 교과 2. 이제 이게 적성고사가 없어져가지고 교과가 하나 더 들어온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그리고 한성 인재 전형이 있고, 그리고 이제 수능은 원래 가군애가 상상형 인재학부 주간, 다군애가 상상형 인재학부 야간 이렇게 선발을 했거든요. 그리고 요런 애들은 이제 수시에서 못 뽑은 애들을 정시에서 이제 선발을 했었었는데, 이제는 요 애들 자체도 이렇게 TO가 있네요. TO가 있고, 그리고 상상형 인재학부는 주간은 131명, 야간은 34명을 나군에서 선발해요. 작년에는 이거를 가군, 얘를 다군 이렇게 선발했는데, 똑같은 나군에서 선발을 하면서 요 일반 학과를 가다로 이제 뿌려주는, 그러니까 아무튼 이렇게 군 자체가 바뀌었다. 군이 바뀌어도 뭔가 또 변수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일단 그렇고, 보면은 이 교과 전형은 이 지원 자격하면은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1, 2가 뭐가 달라졌는지, 여기 1은 최저 기준을 적용하고 2는 최저를 적용하지 않나 보네요. 그쵸? 여기는 수능 최저를 적용하고 안 적용하고, 한성인재랑 이런 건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반영 비율 보면은 교과 1, 2가 있는데 얘네들의 반영 방법은 그냥 학생부 100이다. 근데 1은 최저 기준을 적용해요. 이렇게 2합 7, 야간은 2합 8. 근데 작년에는 문과가 2합 6이었고 이과가 2합 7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동일하게 2합 7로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전형 계획안에서는 이렇게 나와요. 그죠? 그러면은 문과는 최저가 완화되었고 이과는 최저가 작년이랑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애들이 이제 관건인 대학이죠. 이렇게 관건인 애들이 이렇게 나왔다. 그리고 상상형 인재학부는 작년에는 얘네가 최저가 없었어요. 얘네가 최저가 없었었는데 상상형 인재학부도 이제 이게 1, 2로 나뉘면서 얘는 최저가 있는, 그리고 얘는 최저가 없는, 이런 식으로 나왔다. 그러면 작년에 상상형 인재학부의 입결은 요걸로 이제 생각을 해야 될 테고, 요거가 이제 새로 생긴 거, 또 변한 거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원래 최저가 없던 거가 2합 7이 생긴 거고, 이 상상 인재학부는 작년에도 요렇게 선발을 했었으니까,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얘 입시 결과를 따라서 최저 2합 7 나왔을 때 이제 원짜리의 상상 인재학부를 좀 생각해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한성 인재전형 이제 서류 100으로 이제 선발을 한다. 이제 면접이 없다. 작년에는 이게 학생부 20에 서류 80이었나? 이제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서류 그러면 이제 교과가 이제 작년보다는 조금 덜 이제 반영된다. 근데 크게 의미는 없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이런 것도 뭐 그냥 봤을 때 1, 2, 3, 4, 그러니까 4까지는 균등하게 20점 떨어지고 5등급부터는 좀 많이 떨어진다. 그렇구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3학년 1학기까지 반영을 해요. 그 재수생도 3학년 1학기까지 반영을 합니다. 문과는 국수영사, 이과는 국수영과, 요거의 전과목을 반영하고, 상상년 인재학부는 국수영사 혹은 국수영과인데 사회과학 중에서 이수 단위가 큰 놈을 이제 반영을 한다, 이런 겁니다. 수능을 보면은 얘네들이 이제 작년이랑 달라진 게 뭐냐면, 작년에는 얘네들이 국어 수학을 이렇게 고정하지 않았어요. 그 말은 뭐냐면 국어 수학 중에서 잘한 거 40, 못한 거 20 이렇게 반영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이제 고정이 됐다. 이게 고정이죠. 국어 30, 문과는 국어 35에 이제 수학 25, 이과는 국어 25에 수학 35, 그리고 상상인재학부는 국어 30에 수학 30, 요런 식으로 반영이 됐다라고 하면은 작년보다 훨씬 더 이제 빡빡하게 반영하는 거죠. 작년에 나는 국어를 못했으면 국어 20에 수학 40, 뭐 문과든 이과든 그렇게 반영했고, 뭐 이과 학생인데 난 수학을 못했어, 그럼 국어 40에 수학 20 이렇게 반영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이렇게 뭔가 정해져 있으니까 내가 수학을 못했어, 그럼 난 이제 문과 써야 될 테고, 난 국어를 못했어, 이제 이과 써야 되고, 뭐 이렇게 바뀐 거죠. 네, 그렇게 바뀌었다. 그리고 영어는 3등급까지는 불리함이 없고 4등급부터는 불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실기는 패스하고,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그 한성대를 좀 정리하다 보면은 적성고사가 없어지면서 이 투전형이 생겼고요. 여기서는 얘는 원래 교과의 최저가 있었던 거가 똑같지. 얘는 적성고사가 없어지면서 2로 바뀌었고, 교과 전형에서도 문과는 최저가 완화가 되었고 이과는 작년이랑 균등하다. 한성 인재전형은 작년에는 교과 플러스 서류였지만 이젠 서류 100으로 선발을 한다. 그리고 얘네들 정시의 군 자체가 원래는 상상인재학부 주간, 야간, 가군, 다군 이렇게 했지만 이제 나군에서 상상의 인재학부 주야를 다 선발하고 요런 애들을 이제 이렇게 가군, 다군에다가 이제 적절하게 배치를 한다.
그리고 수능에서는 작년에는 국어, 수학 중에서 잘한 거를 40%를 반영했지만 이제는 과목별 반영 비율이 이제 고정이 된다. 그래서 문과 같은 경우에는 국어 반영 비율이 크고 이과 같은 경우에는 수학 반영 비율이 크다. 그렇기 때문에 한성대는 작년보다는 정시에서는 입결이 좀 떨어질 가능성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2022학년도 한성대 전형 계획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